도심항공 모빌리티 일명 UAM 섹터에서 가장 주목받는 스타트업인 조비가 또 한 번 역사를 써 내려갑니다. 최초로 미국 공군에 전기 수직 이착륙기를 납품한 건데요. 그것도 예정일보다 빨리 인도에 성공하며 자신들의 목표를 초과 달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지난 4월에 맺은 계약에는 조비는 미 공군에 9대의 항공기를 납품하기로 약속했습니다. 이 중 첫 2대는 에드워드 공군기지로 인도될 예정이었죠. 당초 조비는 첫 인도 시기를 2024년 초로 예상하고 있었는데요. 9월 25일 무려 6개월 가까이 빠르게 첫 수직 이착륙기 인도를 완료한 것입니다. 두 번째 항공기는 원래 계획대로 2024년 초에 인도될 예정입니다. 조비의 항공기는 인도만 완료된 게 아니라 실제 임무에도 이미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. 이 기업은 조비의 항공기는 화물 및 사람들을 운송하는 임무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말했는데요. 조비 경영진 중 한 명인 폴 시아라는 25일 에드워드 공군기지에서 열린 행사에서 지난주부터 이미 에드워드 기지에서 시험 비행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. 예상보다 빠르게 항공기 납품에 성공한 것이 그렇게까지 중요한가? 이런 의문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납품 일자가 당겨진다고 해서 조비가 실제로 벌어들이는 돈이 늘어난다는 것은 아니거든요. 계약이 조기 달성되었을 뿐이지 계약의 규모 자체가 늘어난 건 아니니까 말이죠. 그런데 사실 조비는 이번 계약 완수를 통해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을 얻게 됐습니다. 바로 경험인데요. 조비는 이번에 납품한 항공기를 이용해서 공군 및 나사와 함께 이 항공기가 에어택시 산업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연구를 할 계획입니다. 조비의 항공기는 적어도 내년까지 에드워드 공군 기지에 머무르며 실전 임무에서의 활용도를 검증하기 위해 다양한 합동 비행 훈련 및 작전을 진행하게 됩니다. 이는 미국 국방부의 입장에선 전기 수직 이착륙기의 퍼포먼스가 어느 수준인지 파악하는 계기가 될 거고요. 조비에게 있어선 민간을 대상으로 상용 여객 서비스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지상 운영 및 훈련 경험을 쌓는 시간이 될 거죠. 나사의 치프 파일럿 웨인 린겔버그는 25일 행사에서 이곳에서 진행되는 테스트는 이런 종류의 항공기가 현재의 영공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일상적으로 사용될 수 있을지를 파악하는 데 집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항공교통관리, 필요한 지상시설 파악, 법 및 제도에 있어서 어떤 표준을 세울 수 있을지 등에 대해 알아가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고요. 린겔버그가 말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. 에어택시가 출범하게 되면 현존하는 여객기와의 충돌도 피해야 하고 에어택시 이착륙 및 관리를 위한 지상 설비도 필요합니다. 안전한 항공기 운영을 위한 다양한 인증 제도나 법도 필요할 거죠. 이번에 도입된 조비 항공기를 통해서 이 분야에 대한 데이터를 축적하겠다는 겁니다. 조비는 2025년까지 민간에서 여객 서비스를 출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. 나중에 에어택시가 상용화되었을 때 이미 수많은 사람과 물류를 운송한 경력이 있는 기업의 항공기와 그렇지 못한 기업의 항공기 중 고객이 어느 쪽을 선택할지는 너무나도 명백합니다. 이제 막 태동하는 산업 분야에서 계속해서 최초와 최고의 타이틀을 쌓아가는 조비입니다. 이 기업은 미국 연방항공청 감항 인증에서도 가장 앞서가고 있는데요.
조비가 국방부와 맺은 계약의 총 누적 금액도 1억 6,300만 달러로 업계 최대 수준입니다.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만큼 조비가 걷는 곳이 곧 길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렇게 업력을 하나둘 쌓아가는 조비가 나중에는 하나의 레거시 기업이 될 수 있을지 또 기대가 되네요.